볼스가 안 나오는 것 같아. 스크린.
올려치면요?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사람들 치려고 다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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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치거든요.
아.
이러면 볼스 안 나와. 공도 그리고 많이 휘어요. 막 지 마음대로 휘어버려. 막. 한 번씩 이게 막 사이드 스핀이 막 저렇게 나와.
음.
그러니까 다 못 때려. 그러니까 저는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헤드를 제 느낌에는 여기다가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눌러 때리는 것 같아요.
오히려
오히려 다운 블러, 다운 블러식으로요?
네, 그냥 여기서 그냥 여기서 그냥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헤드를 밑으로 그냥 약간 눌러 때리는 거예요.
다운 블로우 치는 느낌으로.
이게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밑으로 그냥 쭉 눌러버리는 거예요.
어.
이렇게. 그러면 똑같은 볼을 때려도 오른쪽에다 대놓고 때려도 이렇게 눌러 때리면 공이 스피드가 순간 스피드가 저렇게 나가니까 좌측 스핀도 많이 안 먹더라고요. 근데 지금 완전히 그냥 맹공으로 갖다 때려도 칠십이 대 그리고 더, 더 때릴 때는 여기다가 더 때려 그냥. 오른쪽으로 많이 눌러 때린다는 느낌? 이렇게 그냥. 그러면 칠십 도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촌프로님 보실 때 그 최저점 어디까지 보세요? 저기 그 드라이버 최저점 가고 이제 가잖아요. 최저점이.
한, 한 이만큼 보는 것 같아요.
아까 아싸리 그 앞을 보는 거 최저점을?
네, 여기까지 그냥.
많이 누르는 거네.
근데 칠십삼, 막 칠십, 여기도 좀 더 세게 때릴 때는 더 눌러요.
음.
막 저기까지 그냥 밑으로 그냥 한없이 한다 생각하고
아.
누르는 것 같아요. 그냥 세게 때릴 때는.
뭔지 알겠어요. 지금 치는 방식 자체가 그 어찌 보면은 원래 보통 백스윙 간 다음에 주- 뒤에서 뒤에서 떨어지고 나서 최저점에서 올라갈라 한대잖아요.
응. 올려치려고. 응.
그게 아니고 그러면 시야 자체를 그냥 약간 롱아이언인가? 가서 계속 공, 공 지나고 앞에까지요.
그냥 밑으로. 응. 약간 그런 느낌?
내가, 내가 칠십 나오면 맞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이게 저는, 저는 그 느낌으로 때려요.
<laughs>
드라이버 볼 스피드 늘리는 방법. 음.
더 눌러도 돼요, 형님. 근데 공이 좀 뭐지? 발사각도 낮게 뜨고 평상시보다 구도면 딱 좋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채를 좀 공을 좀 이렇게 눌러친다 생각해야 하나? 저 공은?
오른쪽으로 눌려친다.
네.
근데 지금 뽕꼬형이 지금 게임 칠 때의 궤도는 아니에요, 확실히.
그러면 뭐
예.
발사각도 많이 안 먹고 평상시보다.
아, 십 도 나오고.
우라는 없네.
어, 우라 많이 없어요.
내가 지금 거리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우라는 없어.
응. 이게 이렇게 막 커브, 커브거리는 공이 한 번씩 나오긴 잘 안 나와.
예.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아,
여기 튀어나가나.
밀다, 밀다 말면 이렇게 나와요, 공이.
아, 다 밀어줘야 하는데 쭉 밀어줘야 하는데 밀다 멈추면은 우측까지 나오고.
예. 이게, 이게 누를 때는 그냥 확실히 누르치고 말아야 하는데 누르다가 말면 푸시로 있더라고.
음.
한 번씩.
와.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해서 볼스가 좀 많이 늘었어요. 올려쳐서는 볼스가 안 나더라고.
음, 드라이버를 상향 타격은 맞지만 올려쳤을 때는 볼스가 좀 안 나오니까 오히려
이게 근데 안전하게 칠 때는 이 방법이 훨씬 좋네.
다운 블로우식으로.
음.
오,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러면 발사각도, 발사각도 낮아져요.
약간,
그러면.
약간 스팅어 느낌일까요?
예.
스팅어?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근데 말 들어보니까 뭐 볼 스피드가 칠십 이상부터는 발사각이 팔에서 십 도로 들어갔을 때 막 최고로 나, 마, 많이, 많이 나간다고 나도, 저도 배웠어요.
오케이, 오케이. 음.
티, 티는 왜 놓고 치세요, 촌프로님?
상관없어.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스피드랑 상관없어요.
오, 오, 사십오, 오십?
한 사십오, 오십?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예.
오히려? 저는 오히려 조금 낮은 편이긴 한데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상관없어, 그건.
오히려 네, 여기서 어찌 보면 시야로 공 뒤를 보면서 앞으로 가야 하는.
들지 말고 그냥 가파르게 때린다 생각하고. 예, 예. 저는 그렇게 늘렸어요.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공 뒤를 보면서 다운 블로우식으로. 와우.
아, 근데 그게 처음에는 어색해요, 정말.
아니, 제가 또 어깨도 안 좋았나요? 혹시 방금은 좀, 좀 이렇게 약간 그렇죠, 그렇죠.
조금 안으로 들어왔어. 예. 그러니까 내가 그냥 오른쪽으로 푸싱한다 생각하고 많이 눌러놓으세요.
알겠습니다. 오히려 시야적으로는 좀 괜찮네요. 고개가, 고개가 안 넘어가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게, 이게 그런 볼을 치는데 자꾸 이제 그게 이게 처음에는 진짜 어색하더라고요.
샤.
저도 막 오른쪽으로 푸시도 많이 났어요.
와, 근데 유용할 것 같아요.
이게 우라가 많이 없네, 우라가.
네, 그래서요.
어, 우라가 많이 없어. 그리고 이제 이게 어디 뭐야, 던지는 부위를 잘 또 다시 잡으면 그게 많이 나가겠지.
이게 처음에는 사람마다 어색해서.
어, 좀 어색, 나도 좀 어색해 지금.
그렇죠.
그게 없- 억지로 누르려고 하니까.
예.
그래가지고 약간 촌프로님 요런 느낌이 있었구나. 드라이버 그 어드레스 하셨을 때 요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이게 왼쪽을 보고 오른쪽으로 그냥 자신 눌러대는다는 느낌?
음. 어. 와, 나이스.
볼 이쁘네요. Good shot.
하, 부럽다.
음.
음, 아니요. 지금 진짜로. 아, 저 사실은 게임할 때 많이 막 계속 봤거든요. 이렇게 딱 하시는 거를.
이게 왼쪽으로 살짝 오픈해놓고 오른쪽으로 많이 눌러대는 게.
맞아. 왼쪽 오픈하시더라고요, 여기를.
응.
어우, 샷.
올렸다 올렸다.
응, 근데 이제 이게 이런 볼 한 번씩 나와요, 처음에는.
푸시.
음,
응, 그러면 백스핀도 많이 나오고. 저도 이것도 한, 이걸로 고생을 좀 했어요.
그러니까요.
늘릴 때 한 번씩 막
이거 연- 연습 많이 하면 늘어?
늘더라고요.
화이팅.
제가 원래 칠십칠이 안 나왔거든.
어. 그래요. 예전에 칠십이 그 정도였잖아.
응.
근데 지금
볼수가 워낙 올라 버렸어요.
어, 안 본 사이에. Good shot.
나이스. 그러면 이렇게 막 뭐지? 그런 볼은 안 나와서 좋더라고.
아,
우라가 많이.
오, 근데 진짜로 좀,
응. 클 헤드 스피드도 올라가고.
네. 그것도 있고 뭔가 시야적으로
아, 씨. 엠제이 좀 누나가 놔줘야 되는데 안 나면 이거.
응.
이렇게, 이렇게 보랬잖아요.
그런 느낌 맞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 보랬잖아요.
응.
최근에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좀 이렇게 이- 아까처럼 터질 수 있고 오히려.
응. 푸시도 한 번씩 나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왼쪽을 열어놓고 자신 있게 때리는다고 저는 때려요. 네, 이런 느낌 때리죠.
아, good shot.
그럼 약간 밀려도 약간 푸시밖에 안 나고. 그럼 발사각도 십 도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와, 근데 진짜로.
음.
아, 좋네요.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세팅이
야, 명준이는 잘 치는데 나는 왜 안 되냐고.
저는 어차피 세팅이 드라이버가 구 도로 안 돼 있고 십 점 오 도 돼 있는데 이게 저는 필드 치려고 십 점 오 도를 갖다가 맞춰놨는데 이놈은 스크린에서 이게 자꾸 제가 이렇게 누르니까 한 번씩 푸시 나더라고.
네. 네, 그죠, 그죠.
그래서 왼쪽을 그냥 확실히 열어놓고 그냥 때릴 때 그냥, 그냥 이런 느낌 때리거든요.
아,
그러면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는데 때리다 보니까 이제 자연적으로 그냥 눌러지더라고, 알아서. 이런 느낌.
와, 오케이.
음,
그러면, 그러면 순간 스피드가 막 칠십사, 그냥 이게 볼스 늘릴 때는 그냥 막 때려야 돼, 그냥.
확실히 가지고,
볼스 늘릴 때는 방향 필요 없고 그냥 내가 최대한 막 누르다 보면
야, 맹꽁으로 칠십사. 이게 봤을 때는 뒤에서 상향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시선은 지금 다운으로 가신 거잖아요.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어찌 됐건 내가 올라가 놓고 때릴 때 쭉
음, 음,
음, 음.
올리면 내가 한계각이 계속 나와요. 그다 이제 그러다가 편하게 치면 볼스가 한 일, 이 주는데 공은 그때부터 안정적이 간다.
음.
그래서
나 볼스타 이마 늘렸으면 좋겠어.
그 뒤에는 그냥 이제 그냥 이제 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 잡아놓고 이런 느낌?
아,
아,
그러면 거의 아까보다 한, 한 이 줄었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야,
근데 구 도로 낮춰서 때렸더니 볼스가 좀 더 낮긴 하는데 필드에서 이상할까봐 지금 낮추진 않고 있는데.
어, 지금 이걸로 잡았다는 거잖아요. 본인이 저쪽을 하고 나서 이거는 이제 컨, 어찌 보면 자기 몸의 컨트롤도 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뭐 죽을 일은 별로 없어요. 드라이버 칠 때 십팔 구 중에 좀 몇 개 뭐 내가 이상한 짓 안 하고서는 그냥 이렇게 잡아놓고 대놓고 그냥
음.
이렇게 쳐놓으면 거의 한가운데로 공이 이렇게 오니까.
어, 나이스.
근데 저는 바사가 계속 높아. 어쩔 수가 없어. 편하게 쳐도 계속 그러다가 한 번씩 이제 힘쓸 때는 한 번씩, 한 번씩 힘쓸 때는 이렇게 해놓고.
야, 잘 때린다 진짜.
근데 이렇게 하니까 늘더라고. 저는 스크린은.
아, 지금 맹꽁인데, 야, 맹꽁이 다 맨 나오구나.
야,
왼쪽 오픈하고,
스크린은 그렇더라고. 스크린은
왼쪽 오픈하고, 확실하게.
이게 필드에서도 그럼 늘, 수- 늘, 는다는 얘기잖아.
늘죠.
응.
네. 그렇게 왼쪽 보고 이제 그게 내게 되는 순간 편해지더라고. 편해지더라고.
편해진다.
이제 끝났죠?
와, 정리하겠네요. 제가 끝나가서.
응. 아우, 나도 이제 이거 열심히 연습해봐야지.
아유, 촌프로님께 게임도 치고 원포인트 팁 얻어서 갑니다. <laughs> 아, 약 파시는 건 아니고요. 팁을 공유해 주셨어요. 저희 매장 마칠 시간이 돼가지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